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밤비걸.
개그우먼 김민경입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어디예요?
그냥 동네 골목이에요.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에 온 이유가 있어요.
어?
바로 오늘 투어 컨셉이 다 함께 동네 한 바퀴거든요. 맛집이 어디에 있습니까, 언니?
동네 구석구석에 있잖아요.
그런 골목 골목을 저희가 오늘 한번 같이 돌아보려고.
그럼 맛집 투어로 먼저 갑시다.
나 <laughs> 언니 잠깐만, 잠깐만. 나 궁금한 거 있어.
<laughs> 왜? 왜? 왜?
연예인이잖아요, 언니. 지금 막 사람들 지나가면서 다 알아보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연예인도 혹시 통신사 멤버십 할인 받으세요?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극장이나 편의점이나 식당이나 어디를 가든 프랜차이즈 있는 곳은 지나가다가 어, 에스케이 된다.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 한번 동네 둘러 가볼까요?
노래 부르면서 갈까 우리? 다 함께 돌자 동네 한 바퀴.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골목 왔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 너무 좋다. 여기 오긴 왔는데 어떻게 찾아가 근데?
언니 SK텔레콤 앱 있으시죠? 열린 멤버십이라고 딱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거든요.
어.
열린 멤버십으로 할인 가능한 다양한 상점들이 이렇게 있어요.
가게에 대한 설명 다 되어 있는데?
사실 동네 골목 이렇게 상점들은 그 동네 사람들 아니고서는 잘 알 수가 없잖아요.
응. 그치. 응.
다른 동네 살더라도 그 동네에 뭔가 특색 있는 좋은 상점들의 정보를 뭐요?
그거네. 골목 상권 활성화.
고객들은 혜택받고 골목 상권은 소비가 활성화되는 상생 아니겠어요?
어. 우리 지금 가는 곳이 어디야? 그 결과적으로.
언니 혹시 빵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 응.
이 근처에 완전 대단한 빵집 하나 있어요.
아 진짜? 상생하러 가자.
상생하러 가자.
상생하러 가.
상생하러.
상생. 오, 진짜 좋다. 아기자기한 느낌 있지?
프랜차이즈 빵집이랑 또 다른 매력이.
푸근함이 있는 것 같아. 어. 사장님, 아유 반갑습니다.
이 사장님, 에꼴드 셰프만의 특별한 뭔가 비결 같은 게 있을까요?
그 에콜 셰프는 이제 두 가지 목표로 빵을 만들고 있어요. 건강하게, 맛있게.
열린 멤버십을 하면서부터 더 좋아진.
이 그 동네 빵집들이 수준이 있는 제과점들이 많이 있어요.
그쵸, 맞아.
뭐 규모는 적지만, 예, 그 널리 이렇게 알려지니까, 예, 멀리서도 뭐.
어, 몰라서 못 간다니까? 응. 와, 진짜 제대로 하네, 진짜.
아, 이거 홍보 효과가 진짜 대단하구나.
제가 듣기로는 사장님이 그 제빵 교육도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이 제과점 하기 전에 학원을 <laughs> 먼저 했어요.
사장님도 예비 사장님들을 이렇게 도와주시는 교육을 하시면서 정말 상생을 실천하시고 계시네요.
예.
저 하고 싶었거든요, 제빵. 손에 힘이 좋아가지고 반죽 잘할 거라 그랬는데.
원래 빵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어,
빵빵하다고요? 네. <laughs> 맞아. 이거 진짜 우리 집 와서 꼭 먹어야 돼 하는 빵이 있어.
우리 집에만 있는 빵이 요거. 느림보빵이라고 그래. 몽블랑, 크러스트 베켄.
여기 할인이 몇 프로가 되는 거예요?
SKT 멤버십 있으시면 십 퍼센트 할인 되세요.
아. 와.
어, 저 지금 빨리 먹고 싶어요.
맛있다.
우와.
음.
응. 안녕하세요. 우린 괜찮은데 방송 나와도 돼요? 아, 괜찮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전 빵 먹고 있는데 계속 쳐다보셔가지고. 혹시 핸드폰 어디 쓰세요? 어, 통신사.
아, 통신사?
응.
아, 저 SKT.
여기 SKT 할인되는 거 알고 오셨어요?
멤버십, 열린 멤버십 보다가 알게 돼가지고.
오.
실제로 이렇게 만나니까 되게 뿌듯한 거 알지? 우리는 이걸 홍보하러 나왔는데 아무나 주는 거 아니에요.
어, 아,
맛있죠?
맛있어요.
응. 다음에 또 봐요. 아, 나가지 말자. 나가지 말자.
나와, 안 돼! 얼른 나와, 얼른!
어?
정말 열린 멤버십 덕분에 이렇게 동네에 있는 맛집들을 알게 된 것 같아요.
응. 할인까지 해주니까 많은 고객들과 사장님의 연결고리가 되는 것 같아.
여기뿐만이 아니라 정말 유명한 핫플레이스 골목골목에서도 이 열린 멤버십을 사용할 수 있대요. 어, 진짜예요!
이걸
요즘 유명한 핫플레이스 어디예요?
어. 익선동, 성수동 핫해.
맞아요. 성수동, 익선동에서도 열린 멤버십이 사용이 가능하대요. 진짜 믿어보세요.
아니야?
믿어봐요.
어?
빨리 가요, 빨리.
진짜?
한번 속고만 살았나. 빨리. 어, 요 근처인 것 같은데?
어? 이 근처라고?
네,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어, 진짜?
네. 음.
어, 이런 색감의 센스가 되게 있는 것 같아.
아프리카 여성들이 이제 자수를 직접 놓은 거죠.
어. 똑같은 그림이 하나 없구나.
여성들을 이제 교육 일 통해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어. 그럼 우리가 이거를 사면은 그 사람들 도와주는 일이야?
그쵸, 그쵸.
도움이 필요하지 때마침 나타난 친구.
맞네.
어.
때마침 나타나. 얘네, 얘.
이런 게 너무 재밌다.
어, 이거 귀엽다. 농사는 뿌듯해. 오.
아이고.
아프리카 장애 여성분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시니까 가치가 있는 브랜드들을 소비자 입장에서 열린 멤버십을 통해 알 수 있고 이렇게 같이 동참할 수 있어서 되게 의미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요즘 핫한 골목하면 익선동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많이 들었어.
진짜 아기자기하죠. 여기가 바로 익선동이에요. 여기 내 자리다, 내가 누울 자리다. 열린 멤버십 하는 데가 진짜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홍롱롱, 호텔 세느장, 엘리, 그리고 에일땅까지.
어. 어.
이런 핫플레이스에서도 열린 멤버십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빨리, 빨리 가자 우리.
네, 빨리 가요.
응. 아, 여기로 가야 된대.
일로 가요, 일로.
어.
여기가 아까 그 리스트에서 봤었던 에일땅, 에일 맥주 혹시 언니 아세요?
아. 아세요.
아.
먹는 거 가지고 아세요 물어보지 마. 또 막 눈에 띄는 거 같은데?
요런 거에 맥주 하나.
지금?
가능? 빨리.
그 우리가 할인 되는지 확인해봐야 되는 거니까 들어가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되게 예쁘다. 여기가 열린 멤버십 중에서도 진짜 핫한 가게예요. 익선 아이피. 간단하게 먹을까요?
<laughs> 이거 주세요. 이거.
<laughs> 요거 오지 치즈 파이 하나 먹을까요?
이거 너 믿고 먹겠어.
오케이.
나왔다.
어, 나왔다, 나왔다.
어머.
냄새가 오늘 지금 뜨거울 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세상에 치즈 봐. 치즈. 와, 대박. 진짜 맛있다.
음. 짠. 환상의 궁합이다. 어머, 감사합니다. 음. 사장님 너무 궁금한 게 많아요.
오신 손님들도 이런 열린 멤버십 많이 이용하시나요?
예, 예. 그 엄청 많이 이용하시고요. 열린 멤버십을 미리 알고 오시는 분도 꽤 많아요. 매장 밖에 그 에스케이에서 이제 뭘 이렇게 붙여줬어요.
아까 입구에서 봤어요.
예, 예. 그거 보시고 아, 여기 할인되는구나.
할인이 꽤 많이 되더라고요.
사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열린 멤버십 때문에 덕을 보는 것도 있거든요. 와서 이렇게 맛있는 안주와 요 맛있는 요 맥주를 이렇게 쫙 마시면서 기분도 좋아지고 할인도 받고, 사장님한테 좋은 점이 있나요?
손님들 입장에서는 할인이 돼서 좋고, 저희 매장 입장에서는 이제 안심 경영 패키지라고 매출 관리랑 매장 위치 홍보, 직원들 출퇴근 관리도 되고, 그다음에 이제 구인 공고도 되는 관리하는 시스템인데, 보통 이제 대형 프랜차이즈에서 많이 하는데 이렇게 단독적으로 하는 매장에서도 무료로, 예,
안심경영팩이 뭐예요?
무료로요?
예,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가지고.
무료로? 멤버십이 이제 나왔나 싶은 생각이 드시죠?
그쵸, 예.
너무 맛있어요.
에일당구 사랑하겠습니다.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다 함께 돌았다.
다 함께 돌았다 동네 한 바퀴.
동네 한 바퀴. 아우, 다 돌았어요.
나 오늘 동네 한 바퀴 어떠셨어요, 언니?
골목 안에 있는 맛집을 찾는 즐거움도 있었고, 또 맛있는 음식을 먹는 즐거움도 있었고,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즐거움.
맞아.
진짜 많이 알아가지고 소문을 많이 내야 돼.
와. 이 열린 멤버십이 이렇게 저희만 좋은 게 아니라 영상을 보시는 소비자분들 그리고 같이 일하시는 사장님들도 좋은 윈윈하는 멤버십이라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좋아요.
그럼 소문 좀 더 내자.
열린 멤버십 최고!
열린 멤버십 최고!
게다가 앞으로 열린 멤버십이 전국 열 개 지역 파이브지 엑스 핵심 상권 클러스터에 확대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사장님들 얼른 여기 링크로, 여기 링크로 얼른 얼른 신청해주세요.
여기? 베이커리, 식당, 카페, 사진관, 미용실, 소극장, 브이알까지 확대 운영할 예정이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열린 멤버십의 꿀 혜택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우리 동네 지키는 소상공인 여러분도 화이팅 하세요.
SKT 열린 멤버십 앞으로 많이 이용 부탁드려요.
많이 이용해주세요.
안녕.
우리 또 이용하러 가자. 응?
아, 이용하러 가.